경남에는 우주항공이나 조선, 방산 등 반도체를 소비하는 기업들은 많은데 정작 반도체를 생산하는 기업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남에서 반도체 관련 학과를 전공한 인재들이 졸업 후에는 타 지역으로 빠져나가는 실정인데요. 경상남도가 반도체 불모지에서 벗어나기 위해 반도체 특화단지 지정 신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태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남에서 유일한 반도체 특성화 고등학교인 밀양의 한국나노마이스터 고등학교. 대학에서도 갖추기 힘든 수준의 나노 공정 기술과 나노 측정 분석 실험 실습 장비를 구축해 우수한 반도체 현장 인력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첫 졸업생이 나온 지난해와 올해 80% 이상이 충청 이북의 반도체 기업들에 취업했습니다.
우리 인력이 외부로 빠져나가지 않고 우리 지역에 머무를 수 있다면 충분히 우리 지역도 이 반도체와 관련된 산업이 발전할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경상국립대와 인제대의 나노 관련 학과 졸업생도 마찬가지며 10여 년 전 조선업 호황 이후 경남을 떠난 기술 인력도 20~30% 연봉이 많은 반도체 회사가 밀집한 수도권에서 경남으로 다시 오지 않습니다. 이런 반도체 산업의 불모지 경남이 올 상반기 정부에서 선정할 예정인 반도체 특화단지 지정에 도전했습니다.
시스템 반도체가 많이 부족하지만 향후에는 수요가 늘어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우리 도에는 여러 가지 항공이라든지 조선, 방위 같은 전방 산업의 시스템 반도체를 필요하는 기업들이 많이 포진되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 업체로서는 경남에서 유일한 해성 DS가 창원에 있는 만큼 해성 DS가 세계적인 기술력을 보유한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 즉 시스템 반도체용 패키징 분야를 공략할 계획입니다.
이 세 기관들이 같이 연합을 해서 반도체 특화단지를 유치를 하고 거기에 필요한 기술들을 같이 연구 개발을 한다면은 충분히 국제적으로도 경쟁력 있는 기술 개발할 수 있을 것으로.
여기에 오폐수 문제 등 환경 규제와 대규모 공장터, 그리고 전문 인력 확보 문제의 대안까지 제시한다면 반도체 특화단지 지정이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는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태석입니다.